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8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저하고 교독하겠습니다. 크게 읽어주세요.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한 그 모든 명령을 주의 깊게 지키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세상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당신들에게 찾아와서 당신들을 따를 것입니다.
당신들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들의 태가 복을 받아 자식을 많이 낳고 땅이 복을 받아 열매를 풍성하게 내고 집짐승이 복을 받아 번식할 것이니 소도 많아지고 양도 새끼를 많이 낳을 것입니다.
당신들의 곡식 광주리도 반죽 그릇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복을 받는 비결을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말씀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말씀을 대하는 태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이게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비결이 있죠. 세상에서 성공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에서 성공하는 비결이 바로 복받는 비결이죠. 세상에서 복받는 비결, 세상에서 성공하는 비결은 근면하고 성실하고 정직한 것, 그리고 남다른 생각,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것, 기업가 정신, 혁신, 이런 것들이죠. 세상에 성공하는 비결입니다. 근면, 성실, 정직, 그리고 남다른 생각, 창조적 혁신, 이런 것들이죠. 실제로 그런 것들을 세상에 성공하는 비결이라고 많은 책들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방금 얘기한 근면, 성실, 정직, 남다른 사고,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생각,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들어있습니다. 그것이 역사적으로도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감을 얻죠.
영감을 얻습니다. 그래서 그 영감을 따라서 혁신을 하고 창조적인 행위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그 안에 근면, 성실, 정직 같은 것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세상에 성공하는 비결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나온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방금 얘기한 세상에 성공하는 비결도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도 그렇고 어제 말씀도 그렇고 내일 주시는 말씀도 그렇고 잘 살펴보면 복을 1절에서 6절까지 말씀하셨는데 어제 말씀은 27장 마지막 부분은 저주에 대한 말씀이고 이제 내일 주시는 오늘 6절, 7절 이하의 말씀은 또 저주의 말씀이에요. 복이라는 말씀은 작고 앞뒤로 저주에 대한 말씀이 가득 차 있습니다. 왜 이러실까? 하나님께서. 오늘은 특별히 제가 복을 주시는 말씀을 함께 더 깊게 읽었는데, 더 반복해서 읽었는데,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저주보다는 복이 더 끌린다는 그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복을 주시는 말씀을 한 번 더 읽은 이유는 저와 여러분은 복을 주시는 말씀에 더 많이 끌린다는 거죠. 저주의 말씀은 좀 피하고 싶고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복 주신다는 말씀보다 저주의 말씀이 더 많을까, 이런 고민을 해봅니다. 이유는 뭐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유는 분명합니다. 분명한 건 뭐냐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에덴 동산에 있다면 우리는 복을 받던가 저주를 받던가 이런 말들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에덴 동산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복을 받기를 바랄 이유가 없고 저주가 있을 이유가 없고, 따라서 복을 받든가 저주를 피하기 위해서 순종이라는 말을 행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저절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복받기 위해서 순종한다 이 말 자체가 없겠죠.
우리가 이 땅에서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지향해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가 이미 되어 있는 그 새 에덴, 에덴 동산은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자는 말 자체가 없죠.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 나라니까. 그래서 이런 표현을 생각합니다. 순종하라, 순종하라 그러잖아요. 교회에서. 말씀에 순종하라, 말씀에 순종하라. 왜 그렇죠? 아, 순종 안 하니까. 순종 안 하니까. 좀 더 분명하게 말씀드리면 순종을 못하니까. 우리 인간들은 순종할 능력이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갑니까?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에 없으니까. 왜 복받기를 원합니까? 복이 없으니까. 왜 저주를 피하기를 원합니까? 현재가 저주니까. 이렇게 하여튼 여러분, 하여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진짜 바라는 것, 내가 희망하는 것, 진짜 원하는 것을 딱 생각한다는 이유는 그것이 없기 때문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에덴 동산이라면, 하나님과 함께 거니는 에덴 동산이라면 우리가 지금 행하는 모든 일들이, 바라는 모든 일들이 이미 이루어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갈망하고 기도하고 원하고 순종하고 뭐 이런 것들이 필요 없는 거죠. 자연스럽게 되어 있는 곳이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하나님 낯을 피해서 도망쳤죠. 지금 저와 여러분의 상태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죄인이죠. 하나님과 척을 졌단 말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쳐 나왔죠. 그래서 도망쳐 나온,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쳐 나온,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 쫓겨났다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도망친 거죠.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서 죄를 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서 도망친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하나님과 지금 등을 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죄인입니다. 그래서 죄인은 늘 자기가 행해야 되죠. 자기가 자기의 생존을 책임져야 됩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어요. 필요한 모든 것을. 그런데 이제는 이 땅은 저와 여러분이 스스로 책임져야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있는 그 죄인은 그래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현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복보다는 저주를 더 많이 언급하시는 이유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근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복을 선포하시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고 저주를 선포하시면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냐? 안 그렇죠. 하나님이 복을 선포하셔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고 마찬가지로 저주를 선포하셔도 우리를 사랑하는 겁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린아이를 놓고 매를 들고 있을 때 또 어린아이를 사랑하는 거고, 부모가 매를 들지 않고 안고 있어도 사랑하는 거고, 먹을 것을 줄 때도 사랑하는 겁니다. 먹을 거를 줄 때도 부모는 아이를 사랑하고 매를 들고 있을 때도 부모는 아이를 사랑합니다. 근데 아이 입장에서는 먹을 것을 주면 좋고 매를 들면 두려운 것이죠. 저와 여러분 상태가 그런 상태입니다. 자, 복도 저주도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고, 그래서 복도 저주도 모두 다 복음입니다. 분명히 그런 전제를 깔으시고, 그래서 세상은, 사람은, 저와 여러분은, 죄인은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유익에 더 민감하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자기 유익이 충돌하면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유익에 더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저주의 말씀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말씀을 지키고 행하면 복을 줄 것이다. 말씀을 지키고 행하면 복을 줄 것이다. 계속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왜냐하면 말씀을 지키고 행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세상은, 우리 같은 죄인은 하나님 말씀보다 내 스스로의 이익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의 고난을 더 키우는 경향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말씀에 청종하라, 말씀에 순종하라, 그래야 복을 줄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말씀을 안 듣고 내 스스로의 생각대로 내 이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의 고난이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말씀은 피할 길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말씀은 복을 누릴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복을 선포한 것은 복을 누릴 수 있게 하시는 거고, 저주를 선포한 것은 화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복이란 것은 좋은 것을 받는 것도 복이고 화를 피하는 것도 복이죠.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고의 말씀, 저주의 말씀은 화를 피하게 하는 복을 주시고, 축복의 말씀은 복을, 좋은 것을 누리게 하는 복을 주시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고. 그러면 어떤 것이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복을 받는 비결이냐? 우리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 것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점을 본다든가 그러면 동쪽에서 기인이 온다더라, 또는 남쪽 어디로 가라더라, 이런 얘기가 있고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저한테 성도님들 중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무엇을 해야 됩니까? 뭐 이렇게 물어봅니다. 복을 받으려면, 화를 피하려면. 그런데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왜 그러냐면 성경 말씀을 다 읽어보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는 장소나 일에 복을 주시는 게 아니고 사람에게 복을 주시죠. 오늘 본문도 여러분 잘 읽어보면 당신들에게 뭐 이렇게 이렇게 당신들은 뭐 당신들은 당신들의 뭐 이렇게 얘기해줘. 이게 다 이스라엘 백성을 지칭하는 얘기거든요. 하나님은 장소나 어떤 일에 복을 주시는 게 아니고 사람에게 복을 주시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왜 그러죠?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는 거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사랑받는 비결은 복을 받는 비결은 사랑받는 자로 사는 겁니다. 이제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복을 받는 비결이잖아요. 어떻게 복을 받습니까? 사랑받는 자로 사는 것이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복을 누리는 비결, 사랑받는 자로 삽니다. 어떻게 사랑받는 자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대로 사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로 사는 것. 하나님의 형상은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럼 어떻게 사는 거예요? 사랑하고 사는 거죠. 여기까지 오면 사람들은 겨우 그거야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의 삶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 복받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또는 내가 하는 모든 일, 내가 머무는 장소, 내가 하는 일, 내가 머무는 장소가 나로 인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오늘 여기 말씀에도 그렇게 나오죠. 네가 너의 떡반죽이 뭐 복을 받고 너의 집에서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너의 짐승들이 복을 받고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게 다 핵심이 뭐예요? 나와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나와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떡반죽이 복을 받아 뭐 하겠습니까? 그죠? 어떤 장소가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장소가 복을 받지 않습니다. 성지 순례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성지의 그 자리가 복을 받습니까? 안 그렇거든요. 왜 우리가 성지 순례 갑니까? 가보면 거기에는 예수가 없어요. 예수님 없어요. 성지 순례 가보면 거긴 이슬람 성전이 있어요. 근데 왜 갑니까? 내가 가는 거죠. 누구를 만나러? 예수님을 만나러. 근데 가보면 예수님은 없어. 그럼 뭐가 중요해요? 그 장소가 중요합니까? 아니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보는 거죠. 가서. 거듭 말씀드리는데 내가 하는 일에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내가 머무는 장소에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다만 내가 하는 일과 내가 머무는 장소는 나로 인해서 복받는 일이 되고 복받는 장소가 됩니다. 그럼 모든 것은 다 나로 인한 것이죠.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기에 그 일이 복을 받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기에 그 장소가 복을 받습니다. 자, 복받는 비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복을 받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바로 복의 시작이고 끝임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가는 모든 곳, 내가 가는 모든 일들이 나로 인해서 복을 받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행하고 사랑받는 자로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